진노랑 상사화입니다. 백합목 수선화과입니다. 진노랑 상사화는 멸종위기 야생식물로 2급인 한국 고유의 특산식물로 7월 중순부터 8월 초 사이에 개화합니다. 벌써 시들어가고 있네요. 상사화라는 이름은 꽃과 잎이 만나지 않는 특징에서 유래되었는데요. 내장산, 백암산, 불갑산 등 전라도 일부 지역에서만 서식한다고 합니다. 북노랑 상사화, 백양꽃은 7월 말 8월 초에 핍니다. 불갑산에서 피는 꽃무릇은 9월 초 중순까지 핍니다. 여름철 계곡 주변의 습윤한 곳에서 자생하는데요. 어둠을 밝히는 등불 같은 꽃이기도 합니다. 진노랑 상사화 꽃말입니다. 꽃말 이룰 수 없는 사랑이네요. 여러분의 사랑은 꼭 이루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진노랑 상사화 보았어요. 진노랑 상사화야, 우리 다음에 활짝 피었을 때 다시 만나기로 해요. 진노랑 상사화 안녕.